이 내시경 카메라는 리뷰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리뷰 올릴게요. 설명서 이렇게 돼 있어요. 보면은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. 피면을 열리고 각이 이렇게 안 나오네. 이제 연결을 해줄 건데, 얘는 여기 카메라 케이블에다가 뒤에다 연결하는 거. 그래서 있고, 여기 모니터에다가 이거 배터리는 여기 모니터 이쪽 부분에다가 꽂고요. 연결은 다 됐어요. 연결은 다 됐고, 이제 전원 한번 켜볼게요. 보이나? 이렇게 나오는데, 화질은 좋아요. 이게 HD, FHD인가? 화질이 그 정도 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하는 것 같아요. 어우, 화질은 좋아요. 어우, 이 글자가 다 보일 정도니까. 얘는 그 카메라 손드 기능이에요. 이게 밝기 조절하는 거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밝아지고, 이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쓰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. 요게 상하 반전. 이렇게. 이 자동 self leveling 기능이 없어요, 이거는. 그러니까 이거 상하 반전으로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이렇게 눌러서 쓰시면 돼요. 이건 메뉴 버튼이고, 이건 뭐 아실 테고. 이게 와이파이 기능도 되는데, 이것이 뭐냐, 휴대폰이랑 연동을 해서 휴대폰 화면으로도 이제는 이 화면을 이제는 볼 수 있는 거예요. 같이 복제시켜서. 그리고 녹화하고 싶을 때는 휴대폰으로 녹화하면 이제 휴대폰에 저장이 되겠죠? 네, 그런 식으로 쓰면 되는 것 같아요. 얘는 배터리인데, 얘는 하루 종일 켜놔도 한 칸인가 두 칸밖에 안 달더라고요. 이게 배터리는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. 얘는 이제 하수구 그 크기에 따라서 뭐 100mm 파이프건 뭐 75mm 파이프건 이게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건데, 이 가이드를 카메라 손드에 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, 굳이 이거는 뭐 추천드리진 않아요. 이게 빼다가 걸리더라고요, 이게. 됐고, 이 충전은 여기 이 아답터로 여기에 꽂아서 충전시키면 돼요. 그리고 하수구 이게 아마 이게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게요. 어휴, 배관 안에 이물질, 먼지 같은 거 지금 잘 보입니다. 뭐 물이 차 있어도 잘 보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얘 카메라 케이블 길이에요. 이게 몇 메다가 들어가는지 표시해 주는 거예요. 이 기능은 있더라고요. 그래도 좀 저렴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. 여기 이 고리에서 이게 빠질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한꺼번에 이제 여기 있는 감아져 있는 줄이 다 튀어나오더라고요. 굉장히 탄력적이네 이게. 그러니까 여기 항상 이제 빼실 때나 뭐 이렇게 감을 때 여기서 이탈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이제 잘 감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여기서 빠진 상태로, 여기 빠진 상태로 손을 놓치게 되면 이게 장력이 엄청나요. 이게 케이블 감겨진 장력이 이게 한 방에 다 빠져버립니다. 이거. 케이블 잡아 당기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되고, 이게 박스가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부피도 그렇게 차지 안 하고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. 이게 내구성도 좋아요. 네, 가성비가 좋아요. 이게 웬만한 내시경 카메라 살려면 뭐 기본적인 게 한 거의 100단위가 넘어가요. 기본이 한 2, 300은 줘야 좀 좋은 거 사요. 뭐 더 비싼 건 뭐 500만원 이상대도 있고 뭐 그런데 굳이 뭐 그렇게 크게 뭐 전문적으로 일하시는 거 아니라면 요런 거 하나 구매하셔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카메라 좋은 것도 써봤는데 비싼 거 써봤는데 근데 화질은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화질은 정말 좋더라고요. 보니까 놀랬어요. 이게 화질 보고 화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뭐 2, 300만원 하는 그 카메라 화질이랑 비교해봐도 뒤처지지가 않아요. 이것도 들었다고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것도 하수구 엘보 같은 데도 이제 잘 지나가더라고요. 막 쓰기엔 좋은 것 같아요. 비싼 장비 들고 다니는 것보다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막 쓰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알리에서 거의 한 40만원 후반대? 사고 관부세 붙어가지고 거의 한 50만원 좀 넘게 주고 산 것 같아요. 관부세 포함해서. 이게 또 케이블마다 이제 메다 수가 있어요. 이게 저는 한 40m짜리 하나 샀는데 뭐 15m짜리도 있고 10m짜리도 있고, 그 케이블이 점점 이게 사이즈가 적어지면 가격대도 내려가요. 뭐 20만원, 30만원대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뭐 필요에 따라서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굳이 뭐 다른 거는 뭐 보여드릴 게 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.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